자, 빅터를 잡기 위해 알리사로 톱질, 톱대 칼이다. 딜캐 몰라. 아무 생각 없어요. 하던 대로 한다. 랭겜처럼 한다. 자세는 왼어퍼로 끊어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그것만 하면 돼요. 톱 앞에서 평등하다. 오케이. 톱은 공평하다. 오케이. 꺾기 질러봤어요. 십오. 오케이, 한 라운드 가져갔고요. 일단 저분 쫄았어. 그리고 렉이 좀 있어요. 지금 저 딜캐 못 넣은 거 보셨죠? 아, 나 저거 낚인 거죠. 총 쏠 줄 알고 저 딜캐 한 거예요. 마무리 됐으면 좋겠다. 생콤보 한번 갑니다. 모든 걸 건다! 아이 씨발. 실수했어. 아이씨, 어디가? 어, 욕해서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일단 잭 나올 텐데 잭 딜캐 연습 많이 했어요. 진짜 혹세무민 때문에 어... 아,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알리사를 더 많이 해서 알리사는 약간 더 고수님들한테 잘 통하고 자피나는 약간 모르시는 분들한테 날먹 잘 통하고 이런 느낌은 좀 있지. 오케이. 시작. 머신킥, 머신건 지르는 거 제가 잘했죠?
벽컨 못 넣었죠? Yes. 모든 걸 건다. 파크. 아, 양, 양잡인가? 음, 자기 몰라. 한 대 맞아. 맞고 시작하자. 압박하세요.
Round three. Fight.
<clears throat> 오케이, 오버했어. 오버 그만. 수비적으로, 수비적으로. 오케이. 이런 날먹을 한번 당해줘야지.
Round four.
수비적으로. 이번 라운드 수비적으로. 오케이!
You win. Alisa Bosconovitch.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자, 일단 시작할 때 후소태 한 번도 안 썼거든요? 이번에 쓸 것 같아.
Round one.
컷킥 지릅니다.
Fight.
질러! 좆됐다. 에이. 아, 나 파크 질렀어. 오버했어요. 끊었다.
마무리 안 돼서 일단은 이끼마스 한번 지르고 갑니다. 이끼마스 질러! 질렀다! 성공! 벽광 안 됐어. 아, 익스페라숑. 이거 짠손은 오바였어. 아, 컷킥 질렀어. 이건 잘한 거야. 한번 당했으면 좆되는 거였어, 쟤도. 어? 아, 커치, 캐치 못했지만. 오케이. 한 번은 질렀지. 한 번은 지를 줄 알았어. 딜캐 몰라, 얘. 한 번! 예! 아, 그러면 이번 판에 한번 지고 기회 드릴까요? 데디랑님? 어떻게 해드릴까요? 아, 이거. <laughs> 캐리해, 캐리해줘 마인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화이팅! 일단 잭, 잭은 내가 봤을 때 무민님이 훨씬 잘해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일단은 시계횡 앉기로 한번 파해보겠습니다. 자세. 아, 좆됐다. 아, 아, 이때 개기지 마. 아! 일단 날먹 떴어. 저기서 손이 닿는 게 말이 돼요?
어. 벽 돌리기.
Round three. Fight.
방어적으로. 아씨. 한 번만 앉을게요. 여기서 뭐 상다, 상타 빠른 거 쓸 것 같아. 한 번만 앉는다. 아이, 좆됐다. 존나 세네. 존나 세다. 일단 하단 머신건. 아, 안해, 안해, 그거 안해. 아, 이거. 아! 아! 똑같이 해보자, 아까랑. 일단 긴장해서 콤보 잘못 넣었어. 일단 데미지로 마무리 시도해볼게요. 이키마스로. Oh yeah! All kill! 미쳤다. 수고하셨습니다. 쳐줘야지.